안녕하세요. 이 시대의 구원받을 수 있는 복음인 현대 진리를 전하고 있는 에스더입니다. 오늘은 구속의 경륜과 십사만 사천인이라는 책으로 말씀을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어, 이 말세에 구원받을 자들이 십사만 사천이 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보았는데요. 오늘 어, 다룰 주제는 왜 십사만 사천 명만 구원받는가라는 주제로 어, 좀 더 깊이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십사만 사천인인가? 오늘날도 같은 질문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왜 겨우 십사만 사천인만이 구원을 받는다는 말입니까? 오늘날 재림교회의 성도가 얼마나 많은가? 하나님은 자비하신 하나님이 아니신가? 왜 십사만 사천인의 인원 제한을 두시는가? 그렇다면 나는 일찌감치 구원을 포기하고 말겠다는 협박성 질문에 의하여 많은 목회자들이 기가 죽습니다. 재림 성도도, 성도 여러분, 십사만 사천인의 수요가 너무 적어서 자격은 있으나 자리가 없어 구원을 포기해야 할 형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스스로 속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천팔백사십사 년 이후 아직까지도 십사만 사천인의 수요를 채우지 못하셔서 오늘도 하늘 지성소에서 손을 들고 계십니다. 정확하게 지금으로부터 화잇 선지자가 생존하여 계실 당시인데요. 천팔백구십삼 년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때에 선지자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현재 농명책에 기록된 이십 명 중 한 사람도 영원을 위하여 준비가 되지, 되지 않았다라고 개탄하였습니다. 오늘날에 비교하여 당시의 재림교회의 신자들은 얼마나 경건하며 신앙심이 깊었는지는 과거의 역사와 세대의 변천사를 연구해보면 알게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날의 재림교회의 농명책에 기록된 성도들은 몇 명 중에 한 명이 준비되어 있을까를 생각해 보십시오.
더군다나 인치는 천사의 기별의 중요성과 구속의 경륜을 무시해버리고 일반 개신교회들처럼 구속의 열매들인 십사만 사천인들을 상징적인 수라고 가르치는 재림교회의 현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리스도인 선교봉사 사십일 페이지에 나오는 말씀인데 이 말씀은 천팔백구십삼 년도에 화이트 선지자께서 쓰셨습니다. 나는 교회를 향하여 엄숙한 말을 한다. 현재 교회 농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이십 명 중 한 사람도 그들의 지상생애의, 지상에서의 생애를 마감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그리고 그들은 진실로 일반 죄인들과 마찬가지로 이 세상에서 하나님도 없고 소망도 없는 자와 같이 될 것이다. 그리스도인 선교봉사 사십일 페이지. 십사만 사천인들의 품성은 흠과 점이 없는 완전한 품성을 요구한다는 사실을 간과하고 실수요인 구속의 열매들, 곧 십사만 사천인들을 상징적인 수요인 양 가르침으로 말미암아 신자들은 십사만 사천인의 구원이 아닌 헤일 수 없는 구원을 기대하는 무리들이 있는가 하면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의 복음도 그 목표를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의 복음은 십자가의 공효와 능력으로 신자들을 성소의 첫째 칸을 지나 지성소에 이르는 그리스도인의 목표인 품성의 완전함으로 이끌어 나아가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흠과 점이 없어야 하는 품성 완성의 목표 지점인 지성소의 복음은 뒷전으로 밀려나고 믿음으로 지성소에 들어가야 할 신자들을 성소의 뜰과 첫째 칸에 머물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두는 십사만 사천인의 힘있는 교리가 무너짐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결과입니다. 셋째 천사의 기별은 지성소를 정결케 하고 회복하는 기별이며 재림교회의 사명과 존재의 목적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지성소의 빛을 받은 자들이 성소의 첫째 칸과 뜰에 머물러 있다면 어찌 구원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까? 신자들은 주어진 빛에 의하여 심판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뒷받침, 뒷받침하는 증언의 말씀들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교회 증언 팔 권 이백사십칠 페이지 말씀. 제칠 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는 성소의 저울로 달려질 것이다. 그 교회는 받은 바 특권과 이점에 의하여 판정을 받을 것이다. 만일 그 교회의 영적 경험이 그리스도께서 무한한 대가로 그에게 준 특권에 일치하지 못한다면 부족함이 되었다는 선고가 그에게 내릴 것이다. 교회 증언 팔 권 이백사십칠. 그리고 현대진리 일 권 삼 페이지에 나와 있는 말씀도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는 나에게 귀중한 영혼들이 현대진리, 곧 인치는 진리와 때에 적당한 식물의 부족으로 굶어 죽어가고 있음과 또한 신속한 사자들이 저들의 길을 달려가서 현대진리로 양떼를 먹일 것이라는 사실을 보여주셨다. 나는 한 천사가 빠른 사자들아 급히 가라, 빠른 사자들아 급히 가라 고 말하는 것과 모든 영혼의 운명은 생사간에 각각 신속히 결정될 것이라는 말을 들었다. 현대진리 일 권 삼 페이지. 이처럼 지성소의 빛을 받지 못한 일반 개신교회의 심판과 지성소의 빛을 받은 재림교회의 심판의 척도가 결코 같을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지성소의 요구가 무엇입니까? 죄짓지 않는 완전한 생애와 흠과 점이 없는 품성입니다. 이런 품성의 소유자들이 십사만 사천인이 될 때 우리 주님은 중보의 향로를 던지시고 지성소를 나와 이 땅에 재림하시는 것입니다. 이 분명한 진리를 교회는 무너뜨리고 말았습니다. 이런 분명한 진리를 버리고 마치 토요일 안식일만 지키고 믿기만 하면 만인이 구원받기라도 하듯이 일반적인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가 재림교회의 존재의 목적과 사명을 잊어버리고 명목상의 신자들의 비위를 맞추기 위하여 이처럼 명료한 진리를 무너뜨리고 가르치지 않는다면 어떻게 예수님의 재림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토요일 안식일을 지킨다고 하여 모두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받는 것은 아니며, 그리고 인침받은 십사만 사천인의 수요가 차지 않으면 예수님은 오실 수 없기 때문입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들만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아직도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온 마음과 뜻을 다 바치는 자들을 위해 십사만 사천인의 한 자리가 아직도 남아있음을 우리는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화잇 주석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육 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여기에 침노한다는 말은 온 마음을 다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두 마음을 품으면 안정이 없다. 준비하는 일을 하려면 결심, 자부정, 헌신적인 노력이 요구된다. 화잇 주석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육. 그리고 편지 백이십일 페이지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천구백삼 년도에 쓰셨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라는 사람들 중 대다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날에 쓰라린 실망을 맛보게 될 것이다. 그들은 이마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갖고 있지 않다. 그들은 뜨뜻 미지근하고 반만 마음을 바쳤기 때문에 공공연한 불신자보다 훨씬 더 하나님께 욕을 돌린다. 그리고 가정과 건강 백삼십구 페이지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들의 악한 기질들을 정복하고자 바라고 소원만 하다가 멸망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다. 그들은 그들의 의지를 하나님께 굴복시키지 않는다. 그리고 증언보감 일 권 이십육 페이지의 말씀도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단호하며 전심전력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거나 그리스도인이거나 전혀 그리스도인이 아닌 존재이다. 그리스도께서는 말씀하신다. 내가 차든지 더럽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더럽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토하여 내치리라. 계시록 삼 장 십오, 십육. 나는 어떤 이들이 아직도 자기 부정이나 희생이 무엇인지 혹은 진리를 위하여 고난을 받는 것이 무엇인지 거의 알지 못하는 것을 보았다. 그러나 희생하지 않고는 아무도 하늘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자기 부정과 희생의 정신을 품어야 한다. 어떤 이들은 하나님의 제단 위에 그들, 즉 그들 자신의 몸을 바치지 않았다. 증언보감, 증언보감 일 권 이십육.
그리고 천구백오 년 삼월 구일자에 리뷰 앤 헤랄드지에 쓰신 말씀인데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능력을 가지고 십사만 사천인 가운데 들도록 힘써 노력하자. 위에 읽어드린 말씀들은 천국은 침노하는 자들만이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뒷받침하는 말씀들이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성전 봉사자인 이 레위인의 실체는 누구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에 나온 이 레위인들의 실체는 과연 누구로 나타날 것인지, 우리가 표상이 있으면 실체가 반드시 있는데 이들이 누구인지, 이 성전 봉사자 레위인의 실체가 누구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예법에는 첫 열매와 초태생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 사람이나 짐승이나 물론하고 초태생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 라 하시니라. 출애굽기 십삼 장 이 절. 그리하여 장자들은 거룩하게 구별되어 하나님께 속하였고 장자들은 기업을 이을 자로서 특권을 얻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금송아지를 섬긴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우상 숭배에 가담하지 않았던 레위 지파를 장자를 대신하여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하셨다. 민수기 삼 장 십이 절에 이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첫해 처음 난 자를 대신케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민수기 삼 장 십이 절. 하나님께서는 레위인을 구별하여 성별하신 것은 하나님의 하나의 목적이 있었습니다. 당시에 당신의 임재와 구속사업을 하심에 있어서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의 동역자로서 거룩한 성소에서 봉사사업을 하도록 하심이었습니다. 레위인들이 장자를 대신하여 하나님에게 속한 자로 택함을 받고 하나님의 성소에서 봉사자로 특권을 누린 것은 혹독한 시험을 치름으로서였습니다. 그들은 온 백성이 금송아지를 섬기는 때에 생명의 위협을 무릅쓰고 하나님께 충성을 바친 연유로 하나님께 택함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옛날 모세 시대의 지상 성막에서와 예루살렘 성전에서 봉사할 봉사자로 레위 지파를 택하신 것처럼 오늘날에도 장차 우리가 들어갈 하늘 새 예루살렘 성전에서 봉사할 레위인들을 준비시키고 계심을 알게 됩니다. 그러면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라기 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예비할 것이요 또 너희의 구하는 바 주가 홀연히 그 전에 임하리니 곧 너희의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할 것이라. 말라기 삼 장 일 절. 여기서 말라기 삼 장 일 절에서 이 언약의 사자가 누구인지, 홀연히 그 전에 임하는 사건이 언제인지, 네, 우리가 어, 각 시대의 대쟁투 사백이십오 페이지에 놓으면 이 말씀에 대한 어, 자세한 어, 설명이 나와 있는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시대의 대쟁투 사백이십오. 그리고 어, 주님께서 그 전에 홀연히 왜 임하는지 어, 다 확연히 어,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그럼 읽어드리겠습니다. 그의 임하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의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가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게 하는 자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게 하되 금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 말라기 삼 장 이 절 삼 절이라고 말한다. 하늘 성소에서 그리스도의 중보 사업이 그치게 될 때 세상에 살아있는 사람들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중보자 없이 서게 될 것이다. 그들의 옷은 흠이 없어야 하고 그들의 품성은 피뿌림을 통하여 죄에서 깨끗해졌어야 한다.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와 그들 자신의 꾸준한 노력으로 말미암아 악과의 투쟁의 승리자가 되어야 한다. 하늘에서 조사 심판이 진행되고 있는 동안 회개한 신자들의 죄가 성소에서 도말되고 있는 동안 세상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에는 정결케 하고 죄를 버리는 특별한 일이 이루어져야 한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의 기별에 이 사업이 더욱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다. 각시대의 대쟁투 사백이십오 페이지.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 십사 장을 보시면 십사만 사천, 어, 사천들이 세 천사의 기별로 구속을 받게 될 것이라는, 받게 될 것이며, 이 십사만 사천이 다, 어, 인이 쳐지게 되면 예수님께서, 어, 하늘에서 재림하신다는 그런 말씀이, 어, 연계적으로 잘 나와 있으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가 홀연히 그 전에 임하리니 언약의 사자가 임할 것이라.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게 하는 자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게 하되. 주가 홀연히 그 전에 임하시는 것은 다니엘 칠 장 십삼 절에 내가 또 밤 이상 중에 보았는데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자에게 나와 그 앞에 인도되매 라는 말씀과 함께 예수님께서 천팔백사십사 년 하늘 지성소에 임하시는 것을 예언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이때부터 주님께서는 레위인들을 부르시고 택하셔서 금과 은을 연단하시는 것처럼 연단하시겠다는 예언입니다. 이들이 누구일까요? 이들은 그리스도의 중보사업이 그치게 될 때 하나님 앞에서 중보자 없이 서게 될 자들이며 그들의 옷은 흠이 없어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의 기별에 이 사업이 더욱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다라는 말씀은 누구를 두고 말한 것일까요? 요한계시록 십사 장의 기별에 기록되어 있으며 흠과 점이 없고 하나님 앞에 중보자 없이 서는 경험을 하는 자는 십사만 사천인들밖에 없습니다. 이들이 바로 하늘 새 예루살렘 도성에서 봉사할 레위인들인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의 집사와 같은 직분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새 예루살렘 교회의 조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차 구속받은 거룩한 성도들이 들어갈 새 예루살렘 교회에도 완전한 조직과 질서가 있다. 하나님의 세계는 모두가 완전한 질서와 조직 가운데 움직이고 있는 것이다. 새 예루살렘 교회도 이 땅에 있는 교회의 주인이신 그리스도께서 그 성전의 주인이 되실 것이며 그 자신이 성전이 되실 것이다. 성 안에 성전을 내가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절. 그리고 거기에는 그리스도와 함께 그 성전에서 봉사할 이십사 장로가 있다.
계시록 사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또 보좌에 둘려 이십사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이십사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 면류관을 쓰고 앉았더라. 하늘 새 예루살렘 교회의 조직과 행정 구성은 아래의 말씀을 자세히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다음은 네 생물이 있으며 그 다음은 이십사 장로들이 있고 그 다음은 십사만 사천 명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습니다. 계시록 십사 장 삼 절에 보시면 저희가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구속함을 얻은 십사만 사천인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라는 말씀에서 확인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십사만 사천인의 어, 특권과 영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늘 새 예루살렘 교회는 세 분의 삼위 하나님과 네 분의 생물들, 이십사 장로님들, 십사만 사천인의 레위 집사들과 헤일 수 없는 거룩한 성도들로 조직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늘 새 예루살렘 성전에서 봉사할 십사만 사천인들의 레위 집사들이 그곳에서 어떤 일을 하게 될 것인지 우리는 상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구속받은 성도들이 하늘에서 지킬 안식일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사야 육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여호와가 말하노라, 매 월삭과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이르러 내 앞에 경배하리라. 매 안식일이면 흰옷을 입은 헤일 수 없는 성도들이 하나님께 경배하기 위하여 성 안으로 들어올 때 활짝 열린 새 예루살렘 성의 열두 진주문 앞에서 아름다운 미소를 지으며 성도들을 환영하며 안내하는 십사만 사천인들의 모습을 연상하여 보십시오. 그리고 예배의 시작을 알리는 십사만 사천 명이 되는 찬양대의 은은한 송영 찬상, 찬양과 위엄 가운데 보좌에 앉으신 인자하신 아버지와 사랑스러운 우리 주님 앞에서 십사만 사천 명이 부를 특별 찬미를, 그 누구도 부를 수 없는 구속의 노래와 체험의 노래를 부르는 십사만 사천인들의 영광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 후에 헤일 수 없는 허다한 성도들과 천군 천사들의 합창이 울려 퍼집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네 생물이 가로되 아멘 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계시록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이들의 찬양이 끝나면 네 생물의 아멘송이 울려 퍼지고 이십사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는 것으로 안식일 예배가 끝이 난다. 그리고 예배가 끝난 후에는 어떤 일이 있을까요? 십사만 사천 명의 레위 집사들은 생명수와 생명과일이 있는 동산으로 성도들을 안내하면서 사랑의 교제를 나눌 것이며 매달마다 새롭게 열린 과일들을 성도들과 함께 그 맛을 음미하면서 즐거움을 함께 나누는 십사만 사천인들의 행복과 영광스러운 특권을 그리고 아름다운 낙원의 모습을 함께 상상해 보십시오. 그리고 허다한 성도들이 다시금 각자의 기업으로 돌아갈 때 거룩한 포옹으로 성문에서 배웅하고 성 안으로 돌아오는 십사만 사천인들의 행복한 모습을 재림 성도들이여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십시오. 우리가 그 특권을 왜 누리지 않을 것입니까? 바로 천사들이 부러워하고 자신들의 특권과 바꾸기를 원하는 특권이 바로 십사만 사천인의 특권이 아닙니까? 그 한 자리가 아직도 비어져 있습니다. 침노하는 자들은 그 특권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재림 성도 여러분, 이 특권을 누리고 싶지 않습니까? 주여, 속히 오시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가 왜 십사만 사천인만이 어, 구원을 받게 되는가라는 어, 주제로 더 깊이 연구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십사만 사천인의 특권에 관해서도 연구를 해 보았는데요. 이 말씀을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정말 엄숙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교회의 전통과 유전에서 벗어나 말씀을 말씀 그대로 어, 볼 수 있기를 바라고, 그리고 이 셋째 천사가 인을 치는 십사만 사천인은 이 남은 무리는 진리에 매달리는 자들이라고 하였습니다. 교회의 조직과 교단이 아닌 오직 진리만을 붙드는 자라고 하였는데 어, 오늘 이 말씀을 음, 깊이 더 각자가 연구해 보시기 바라며 어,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